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리숲 키트 2탄 가게놀이 키트와 함께 읽는 북클럽 융합독서 시간입니다. 저는 이번 가게놀이 시간을 함께할 이화영 누리쌤입니다. 그럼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가게놀이 키트 만들기 함께 진행해 볼까요? 먼저 구성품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책이 되는 단단한 겉지 2장, 흰색 속지 1장, 상점 종이 2장, 사람 종이 1장, 상품 스티커 1장, 북아트용 고무줄 1개가 있어요. 또 만들기에 필요한 준비물은 사인펜, 그리고 풀이 필요합니다. 아이들과 만들기를 하실 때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게 좋아요. 먼저 우리 동네 주변에 어떤 가게들이 있는지 생각해 볼까? 가게들의 이름을 얘기해 볼 때 이렇게 힌트를 주세요. 편의점, 세탁소, 문방구, 베이커리, 미용실 등이 있죠. 맞아요. 이런 가게들이 또 모두 한 곳에 모여 있는 곳은 마트라고 하지요. 아이에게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우리 동네에도 이 만들기에 나오는 가게처럼 미용실이 있잖아. 미용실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살펴볼까? 한 걸음 먼저 사회탐방의 라라 미용실은 특별의 책을 보면 미용실은 헝클어진 머리를 하고 온 아가씨의 머리도 빗으로 쓱쓱, 가위로 싹둑싹둑, 매직기로 쭉, 드라이어로 윙, 깔끔한 단발머리가 되게 해주네요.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고 색칠을 예쁘게 하고 있네 하고 격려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가게놀이에 나오는 가게를 알아볼까요? 머리를 예쁘게 해주는 미용실 외에도 예쁜 옷을 파는 옷가게가 있어요. 어떤 옷들이 있는지 스티커를 살펴볼게요. 티셔츠, 반바지, 모자가 있네요. 상점을 꾸미면서 옷이 하는 일을 아이에게 알려주면 돼요. 우리 먼저 옷가게부터 꾸며볼까? 하시면서 어머님은 아이들이 예쁘게 색칠하는 동안 어머님이 아이에게 들려줄 융합독서 스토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호기심 백과큐의 옷책을 보면 옷은 추위를 막아주고 먼지나 병균으로부터 보호해준답니다. 티셔츠는 알파벳 T처럼 생겨서 입고 벗기 편하대요. 그리고 반바지는 주로 여름에 입는 옷이랍니다. 모자는 햇볕을 가려준대요. 그럼 옷가게 이름을 정해서 간판을 꾸미고 가게도 예쁘게 꾸며볼까요?
이번에는 어머님들 베이커리까지 꾸며볼게요. 저는 베이커리 가게 이름을 팡팡 베이커리로 적어볼게요. 팡은 불어로 빵이라는 뜻이래요. 빵이 어떻게 베이커리에 와서 제빵사를 통해 맛난 빵으로 만들어지는지 이야기를 들려주면 좋겠죠? 첫지식 그림책 콩알의 따끈따끈 빵 이야기라는 책이에요. 농부가 밀 씨앗을 들판에 뿌리면 겨울을 이겨낸 밀싹이 따뜻한 봄볕에 자라나고 초여름엔 의젓한 밀 이삭이 된대요. 밀알을 잘 말려 공장으로 옮겨서 밀알을 갈아서 고운 밀가루가 된대요. 이 밀가루를 제빵사가 채로 치고 소금, 설탕, 우유, 달걀, 버터, 그리고 이스트를 넣어서 잘 섞어 반죽한 후 오븐으로 구우면 맛난 빵이 된대요. 빵가게 진열장을 스티커로 붙이면서 그리고 제빵사 인형도 멋지게 색칠하며 들려주세요. 자, 그럼 하나씩 나머지 가게를 꾸미는 스티커를 뜯어서 가게를 꾸며보세요. 그리고 가게를 앞으로 세워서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가게 주인분들도 예쁘게 색칠을 해볼까요?
자, 짜잔! 나머지 가게의 주인들도 이렇게 예쁘게 색칠이 되었답니다. 완성된 가게를 앞에 놓고 가게의 주인들도 세워보겠습니다. 빵집의 제빵사, 꽃가게 꽃집 사장님, 옷가게 언니는 역시 옷을 예쁘게 입었네요. 과일가게 사장님도 앞에 놓고. 가게놀이를 할 때는 이렇게 펼쳐서 아이들과 함께 가게놀이를 할 수가 있고요. 가게놀이를 하지 않을 때는 북아트로 이렇게 접어서 고무줄로 묶어두시면 됩니다. 누리숲키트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북클럽 맘과 함께 우리 동네 가게도 알아보고 예쁘게 꾸며서 놀 수 있는 가게놀이를 완성했습니다. 북클럽 매니아 그리고 북클럽 맘님 모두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어머님들께 드리는 또 한 가지 팁! 한 걸음 먼저 사회탐방 도서에는 쓱쓱 우리 마을 직업 따라 그리기와 꼬물꼬물 내 손으로 만드는 우리 마을도 있으니 색칠도 하고 우리 마을도 만들어서 아이들과 함께 놀아보세요.